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아까는 이거 만들고 일 편집해서 올렸는데 지금은 편집 안 하도록 할게요. 아까 전에 제가 만든 요 투명한 거 제가 좀 물풀물이 생긴 것 같아서 액괴를 더 넣었는데 많이 없어요. 제가 오늘 저녁에 엄청 재밌는 실험 영상 하나 올릴 거니까 구독 많이 해주시고, 뭐 당연한 것 같아서 구독자가 많이 없는 것 같지만 여러분 구독해주시면 저한테 힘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일단은 오늘은 그 유리액괴 한 거의 10분 후인가? 5분 후쯤에 변화가 많이 생겼어요. 일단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제가 액괴를 이렇게 더 넣었고 엄청 탱글탱글해요. 뭔가 딸려오는 느낌? 일단은 손에는 잘 안 묻고 랩을 한번 해볼게요. 랩 잘 되고 바풍? 바풍은 보자. 바풍 별로 안 될 것 같은데. 바풍 돼요. 되긴 되는데 많이 안 된다는 사실 아시죠? 일단은 제가 근데 약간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이게 꽤 약간 노란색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노란색 아니에요. 투명색 맞아요. 완전 너무 손에 잘 달라붙고 진짜 액괴 같아요. 솔직히 얘기할게요. 한번 이 액괴랑 이 액괴를 비교해보면 얘가 기포만 없다면 완전 이 액괴랑 똑같아요. 엄청 똑같아요. 탱글탱글함을 보세요. 얘가 더 탱글탱글하지만 얘도 탱글함답니다. 손은 얘가 다 안 묻어요. 이건 얘가 다 안, 얘는 야광 액괴라 좀 좋고, 제가 이걸로 마블링 액괴는 못 만들겠고 완전 그냥 아하 아하. 나는 비교는 해봤고요. 제가 한번 엄청 투명투명해 완전.
아니, 돈이 아까워서 안 먹었나? 누가 이모가 하나 비고.
짜잔.
안 먹기고 시키지 말지. 마가 시키지.
그래, 그거 엄청나지. 엄청 시원하나.
엄청 좋아요, 액괴가. 얘랑 비슷한 액괴 지금 하나 있긴 한데 비슷한 액괴 보여드릴게요. 근데 얘보다는 좀 약간 손에 잘 묻고, 이 액괴 아시죠? 이거 마블링 물액괴인데 마블링 물액괴가 아니 됐어요. 이 탱글탱글함이 얘가 더 탱글탱글해요, 엄청. 얘는 거의 근데 비슷하긴 하지만 조금 약간 달라 보여요. 그래도 얘처럼 탱글탱글하는 애는 더 있답니다, 한 명. 검은색 아시죠? 아닌데 그래도 얘는 아닌 것 같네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아까 전에 이거 올릴 때 편집해서 올린 건데 오랜만에 편집이라 잘 됐을지 모르겠어요. 일단은 랩도 좀 하기 어렵고 손에 잘 묻고 그리고 랩이 좀 어려워요. 제가 이 액괴를 많이 넣었나봐요. 그래서 좀 완전 좀 탱글탱글하네. 근데 왜 아까 안 됐었죠? 아까 제가 물풀 넣을 만큼도 넣었고 많이도 넣었는데. 네, 약간 물기 정도가 있어요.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. 완전 이상해 느낌. 네, 완전 진짜 시중에 파는 액괴처럼 손에는 묻지만 엄청 탱글탱글해. 보시면 이 액괴가 기포는 많아도 색깔이 완전 완전 투명하답니다. 이거 기포 없으면 완전 투명한데 안 보일 정도로 투명해요. 랩은 조금 어려워요, 여러분. 손에 잘 묻긴 잘 묻어요. 제가 오늘 쉬는 날이라 목욕도 해야 되는데, 죄송합니다. 네, 영상 오늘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할게요. 이거 제가 강추한다고 강추한다고 제가 그 편집해서 올려놨으니까 잘 보시고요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이거 제 출처를 해주시면 좋고, 붕사 있잖아요. 이런 그 수제 붕사 말고 진짜 약국에서 파는 그 붕사로 만드는 것보다 더 투명하고 더 좋은 것 같아요. 붕사가 위험한 물질이니까 이거는 위험하지도 않고 수제라 좀 더 돈도 안 들이고 좋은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, 그럼 지금까지 미니 액괴였고요. 제가 앞으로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물품도 많아요, 충분히. 제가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좀 잘 봐주시고요. 이 액괴 꼭 강추드릴 테니까, 강추할 거니까 꼭 이 액괴 만들어주시고요. 꼭 액괴 안 나오셔도 돼요, 알았죠? 그러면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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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